안녕하세요, 하정입니다. 오늘은 요렇게 쓰리 체인 팔찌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쓰리 체인 팔찌를 보면은 어, 여러 개의 색깔과 그리고 예쁜 색깔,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부분도 제가 다 사용했고요. 이렇게 동그란 거는 보이시죠? 어, 좀 안 보일 텐데. 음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동그란 것도 다 보일 텐데 늘려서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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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아, 지금부터 제가 만든 그 제품은 자, 이 멀티 펌펌남을 이용해서 어, 만들어 봤는데, 어, 이번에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시작 밴드는 이렇게 한 개 밴드를 여기 세 개에다가 놓으시고, 이것도 하나를 여기다 놓고, 그 다음에 빼서 이렇게 꼬아주시고, 또 아까 여기도 빼서 이렇게 꼬아주시고, 또 여기에서도 빼서 이렇게 다, 자, 됐죠? 이번에도 아까처럼 빼서 이렇게 꼬아주시고, 한 번 더 알려주는 거예요. 저는 자, 자, 엄마야, 죄송해요. 자, 됐, 됐고요. 이제 저는 주황색을 이용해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다, 이것들은 다 일자로 이용해서 만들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 생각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다 보일 거예요, 아마. 자, 자, 그리고 지금 이거에다가 옆부분을 사용할 거예요. 일단 이걸 하기 전에 뭘 하셔야 되냐면 요 밑에 있는 부분을 먼저 올려야 되는 것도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나, 둘, 왜 이게 안 되지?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지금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이제부터 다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저는 이 투명색을 요 옆부분을 사용할 건데 만약에 나는 파란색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게 파란색으로 보일 거예요. 자, 지금 제가 이거 한 상태에서 또 새로운 밴드도 걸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분홍색으로 가지고 해볼게요. 자, 이제 다 됐는데 여기에서 요 세 개만 올려주시면 될 텐데 여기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뺄 수가 없어요. 어떻게 하냐? 그럼 이걸 빼서 잠시 여기다 두는 거예요. 전 여기다 잠시 둘 거라서 그럼 됐고 여기에다가 어이구. 자, 자, 됐죠? 이번에도 하나를 더, 이거를 하나 더 그러면 되는데 이거는 새로운 걸 넣어서 그러는 거예요. 다음엔 파랑색, 파란색 이용 해서 여기에다가도 다 일자, 아까 말했듯이 일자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다 되었는데 이때 여기에서 보여주면 이거, 이거 아까 전에 했었잖아요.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빼서 이렇게 중앙으로 이렇게 가주시고 이거 나머지들은 다 위로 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어, 다 됐는데 이것 때문에 안 된다. 어떡하냐. 빼서 옆으로 가주시면 되고, 자, 어? 왜 이러지? 됐다. 자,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것들이 다 보일 거예요. 그런데 이해가 안 된다. 그럼 한 번 더 알려줄게. 여기에서도 요렇게 되고, 아, 이제 여기서도 알겠다 하고 싶으면 잠깐 하는데, 아, 이게 어떻게 하는 줄 이제 알겠다 하고 싶으면 이런 거 계속 길어질 때까지 이런 걸 계속 계속 하면 돼요. 이제부터는 저는 다 가려고 했었는데, 어, 그런데 여기서 다 가는데 너무 문제하게 걸려요. 어떡하냐? 옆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어, 길다 싶으면은 옆으로 빼서 하면 될 텐데, 일단 저는 나머지도 다 따고 올게요.